자, 어, 지난 영상에선 이제 뭐 했죠? 인수분해 공식의 병, 식변형을 했었죠.
네.
네.
그 아야야야.
그랬는데 지금 현재 조회수가 팔 회란 말이죠. 조회수가 팔 회인데 그 중에 제가 가르친 학생은 영 회입니다. 나는 이제 아, 이 학생이 또 열심히 들었구나 싶어가지고 기특해가지고 이제 아, 그래 잘해보자 하려고 했는데 방금 왔는데 네. 한 번도 듣지 않았죠. 네. 다음 시간에 꼭 구 회 이상 채워 오시길 바랍니다. 자, 복잡한 식의 인수분해입니다. 공통 부분이 있는 식의 인수분해인데 공통 부분을 x로 치환하여 x에 대한 식을 인수분해한다 라고 되어 있죠. 이때 공통 부분이 바로 드러나지 않는 경우는 공통 부분이 생기도록 식을 변형한다. 이 두 가지 멘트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어, 첫 번째는 그러니까 이제 쉬운 유형 같은 경우에는 잘 보여요. 공통 부분을 뭐 네모를 x로 치환을 하자, 이게 잘 보일 겁니다. 근데 뭐 예로 들자면 지금 밑에 나와, 밑에 나와 있나요? 그러니까 예로 들자면 뭐 이런, 이런 식이 있다고 보는 겁니다. x제곱 더하기 이엑스와이 더하기 y의 제곱 더하기 삼 엑스 더하기 삼 와이 더하기 이라는 이러한 식이 있다고 쳐보겠습니다.
네.
그러면 우리가 해야 될 건 이거라는 거야. 얘를 보고 아, 이거 x 플러스 y네? 이거 보고 삼의 x 플러스 y네? 이렇게 한 다음에 식 변형을 한 뒤에, 이러한 걸 보고 식 변형이라고 하는 겁니다.
네.
식 변형을 한 뒤에 x 더하기 y를 x로 치환해서 이런 식으로 식을 전개를 해줘라 라는 뜻이 되는 거겠죠.
X로 치환하는 거죠?
x로 치환하는 이유는, 자, 인수분해가 저번 시간에 뭐라고 했었죠?
인수분해가 그 플러스 마이너스가
그렇죠. 없는 걸 보고 이제 인수분해라고 한다고 했었죠.
네.
그래서 아, 이거 없어야 돼. 근데 지금 이렇게 되어 있으면 우리가 얘를 인수분해가 가능하겠죠.
네.
이렇게. 그러고 나면 뭐 해야겠어? x를 다시 원래 문자로 다시 돌려놔야겠습니다. 이해가십니까?
네.
이런 걸 보고 이제 인수분해라고 하는 겁니다. 괜찮습니까?
네.
x의 원래 식을 대입하여 정리한다. 이 마지막 이 말인 거고요. 이해가십니까? 자, 이렇게 되면 공통 부분은 끝났고요.
네.
이 번 x의 네 제곱 더하기 에이엑스의 제곱 더하기 b, 이거에 일단 첫 번째 특징을 말씀을 드리자면 뭔가 이거랑 좀 유사해 보이지 않습니까?
어떤 거요?
a 네 제곱 더하기 뭐 a제곱 b의 제곱 더하기 b의 네 제곱, 이거랑 좀 유사해 보이긴 합니다.
네.
어, 그러니까 이제 뭐 이게 중요하진 않지만 그러니까 이제 비-, 유사해 보인다. 약간 이거하고 이, 이 친구하고 이 친구를 엮어볼 생각을 해주는 것도 중요할 겁니다.
관계.
아, 뭐 모든 문제가 아니라 약간의 문제는 이러한 인수분해, 얘가 원래 이거였잖아요.
네.
a제곱 더하기 에이비 더하기 b의 제곱, 그리고 a의 제곱 더하기 빼기 에이비 더하기 b의 제곱, 이, 이 식이었는데 어저, 저번 시간에 이제 수업했던 것도 이거죠.
A 마이너스. 네.
어디 있습니까? 뭐 인수분해 하다가 어, 이거였던 것 같은데요. 어, 이 친구였던 것 같습니다. 어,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뭐였냐면 a의 제곱을 에, 그 a라고 치환을 하냐, a의 세제곱을 a라고 치환하냐에 따라서 문제풀이 방향이 달라졌고, 실제로 이 친구 두 개가 나오게 된 계기가 아까 했던 a 네제곱 더하기 a제곱 b의 제곱 더하기 b의 네제곱을 인수분해를 하니까 이렇게 나왔던 거예요.
네.
어, 그래서 어, 약간 이러한 것들도 좀 쓰일 수 있다는 거 첫 번째로 느껴주시면 좋고요. 두 번째 특징은 뭐냐, 삼 차식과 아, 삼 차식이라고 하면 안 되죠. 삼 차 항이죠.
삼 차 항과 일 차 항이 없습니다.
네.
어, 이게 또 두 번째 관전 포인트가 될 겁니다. 자, 방금 전에 제가 설명할 때 삼 차 식이라고 설명을 했고 삼 차 항이라고 설명을 했어요.
네.
어, 이 두 개 제가 어, 잘못했네요 라고 얘기했던 이유가 뭐냐면 혹시나 여기가, 여기서 헷갈릴까 봐 미리 말씀을 드리는 건데요. 삼 차식은 뭐 삼 엑스의 세제곱 이렇게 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그 뒤에 이 차식이 나올 수도 있고요. 일 차식이 나올 수도 있고요. 뭐 상수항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뭐 아무것도 없을 수도 있고요.
네.
하지만 삼 차 항은 이 딱 그 삼 차, 삼 차의 항을 보고, 어, 삼 차인 항만 보고 삼 차 항이라고 하는 겁니다. 이해가십니까?
네.
네, 여기까지 이건 이제 그냥
삼 차식 안에 아니 아니에요.
어, 조금 그냥 별개의 개념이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얘는 어떻게 문제를 푸냐라고 되어 있는데 x의 제곱을 x라고 치환을 하면 x의 네 제곱은 x의 제곱일 거잖아요.
네.
그래서 얘를 이렇게 나타낸다. 어, 그 다음에 인수분해를 그냥 깔끔하게 해주면 된다. 근데 만약에 인수분해가 되지 않으면 어떻게 되느냐? 지금 뭐 에이엑스의 제곱을 적당히 분리하여 이렇게 돼 있잖아요. 뭐 이거는 그냥 제가 별도로 그냥 얘를 설명하기 전에 식으로 좀 설명을 드리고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시 한번 볼게요. 얘가 하는 말이 뭐야? x의 제곱을 large x로 치환을 해.
네.
그러면 x의 제곱 빼기 오 엑스 더하기 사가 될 거고 그냥 인수분해가 짜라라락 되겠죠.
네.
x는 원래 x의 제곱이었으니까 또 이렇게 인수분해가 될 거고요. 그쵸?
네.
어, 그리고 얘는 또 인수분해가 가능하죠. 합차로.
네.
얘도 인수분해가 가능할 거예요. 그쵸?
네.
아, 이렇게 그냥 인수분해 하라는 거예요. 그게 지금 그냥 인수분해가 되는 경우인 거고요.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인수분해가 안 돼요.
쌤.
네.
아니 그냥 질문인데 이게 x 세제곱이었으면 어떻게 돼요?
네. 말했죠. 아까도 올려봐요.
네.
두 번째 특징이 뭐야? 아니요, 아니요.
X 아니 일 삼 차항과 일 차항이 아.
두 번째 특징이 뭐예요? 삼 차항과 일 차항이 없는 경우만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겁니다. 물론 x의 네 제곱 더하기 뭐 삼 엑스의 세제곱 빼기 이 엑스의 제곱 더하기 뭐 x 뭐 이런 식으로 나올 수도 있겠죠.
네.
근데 이런 식으로 나왔을 때는 어 저번에 이제 일 단원에서 가르쳤었는데 이런 식으로 나왔을 때는 조립제법이 제일 어, 풀기가 쉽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네.
어, 이거는 또 다음 시간에 한번 다룰 내용이고요. 그러니까 이제 지금은 뭐야? 삼 차 항과 일 차 항이 없는 친구들만 가지고 지금 이야기를 나누고 있는 겁니다.
네.
네. 그러니까 방금 같은 질문은 뭐다? <laughs> 집중을 안 하고 있는 거다. 어, 이걸 봤을 때 떠올라야 되는 두 가지에 대해서 지금 적어드리고 있는 거예요. 알겠죠? 복습 똑바로 하세요.
네.
그래서 복습이 필요한 겁니다. 어. 자, 그러면 얘도 똑같습니다. 어? 이 차식과 사 차식 짝수항, 짝수 차수인 항밖에 없네? 그러면 x제곱을 x라고 치환을 해볼게.
네.
그럼 x의 제곱 빼기 삼 엑스 더하기 일이지. 그쵸?
네.
얘 인수분해가 안 돼요. 그럼 어떻게 하, 이걸 어떻게 하라는 거냐면 얘가 이 친구가 완전 제곱식꼴로 바뀔 수 있게 바꿔달라는 겁니다.
네.
무슨 말이냐면 얘를 x의 제곱 빼기 이엑스 더하기 일 빼기 x라고 바꿔볼게요. 이거 가능합니까?
네.
마이너스 삼 엑스를 마이너스 이엑스와 마이너스 x로 바꾸는 거 이해가십니까?
네.
그러면 얘는 x 빼기 일의 제곱이 될 거고 얘는 x가 되겠죠.
네.
얘를 원래식으로 바꾸면 x의 제곱 빼기 일의 제곱 빼기 x의 제곱이 됩니다. 여기까지 이해가십니까? 그러면 자, 여기서 집중. x의 제곱 빼기 일을 a라고 두고요. x를요 b라고 두면 얘는 a제곱 빼기 b의 제곱 아닙니까?
네.
그러면 얘도 a 더하기 b, a 빼기 b로 인수분해가 가능하겠죠.
네.
그러면 a가 지금 x제곱 빼기 일이었으니까 x제곱 빼기 일 쓰고 더하기 x, x제곱 빼기 일 빼기 x 이렇게 되겠죠.
네.
이렇게 인수분해가 가능하다는 겁니다. 이해가십니까?
네.
음. 자, 다음 가겠습니다. 여러 개 문자를 포함한 식의 인수분해입니다. 자, 이거 이 말은 무슨 말이냐? 여러 개 문자가 들어간다는 말이 무슨 말이냐면 그 단순하게 생각을 하면 x도 있고 y도 있고 z도 있고 막 이러한 식에서의 인수분해라는 거예요.
네.
자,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핵심은 이겁니다. 그냥 문자 하나를 딱 잡아요. 그러니까 저는 항상 거의 한 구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의 확률로 x가 있으면 그냥 x, x로 잡습니다.
네.
x를 x로 내림차순 하시면 됩니다.
네.
보이죠? 차수가 가장, 여기 뭐 차수가 가장 낮은 문자에 대하여 내림차순으로 정리한다라고 되어 있고요.
네.
뭐 차수가 모두 같으면 어느 한 문자에 대하여 내림차순으로 정리한다라고 되어 있는데요. 어, 그러니까 이제 보이는, 보이기에 예를 들어서 지금 너가 이, 이 식을 봤어.
네.
차수가 제일 높은 건 뭐야?
X 세제곱.
그치? 그러니까 사실상 그건 좀 틀린 말이긴 합니다.
그럼 x제곱 y
첫 번째로, 첫 번째로는 마이너스 x 세제곱이라고 해야 되고요. 두 번째로는 자, 얘 몇 차야?
삼 차.
얘도 삼 차긴 해요.
이건 똑같잖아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x에 대해서는 이 차고요. y에 대해서는 일 차긴 하거든요. 근데 이 시-, 이 그 뭐야, 뭐라고 해야 되냐? 어, 이 항은요. 이 항은 삼 차식입니다. 왜냐하면 이 차 곱하기 일 차니까 삼 차식이 되는 거거든.
네.
그래서 이제, 어, 여기서 너가 말할 건, 아, x에 대해서 제일 높은 게 마이너스 x의 세제곱입니다 라고 해주는 게 제일 정확한 답변이라는 뜻입니다. 이해가십니까?
네.
그래서 얘를 지금 보시면 차수가 낮은 문자 y에 대해서 내림차순으로 정리해라 라고 되어 있죠. 그럼 해볼게요. 여기서 시키는 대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y에 대해서 내림차순인데 y가 제일 높은 차수는 뭐예요?
y가 제일 높은 차수는 이제 x제곱 y.
음. 끝! y도 있는데?
그럼 y랑 아 똑같네.
그치? 그럼 y로 묶는 거야. 이렇게 x의 제곱 더하기 일.
네.
괜찮습니까?
네.
얘도 묶어주는 거야. 남은 거니까 마이너스 x에 x제곱 더하기 일 됩니까?
네.
그러면 x제곱 더하기 일도 묶이죠. 너 저번 시간에 이거 못했잖아. 자, 선생님이 한번 도와줄게.
x제곱 더하기 일이 지금 공통이지.
네.
그럼 어떻게 하는 거냐면 아니야 아니야 공통으로 끄집어내는 거거든.
그럼 치환. 네.
그러면 얘가 얘로 묶이고 y 빼기 x라는 거 이해 가십니까?
네.
어, 얘를 묶어내고 얘가 뭐 제곱이 되는 것도 아니고 뭐 이가 되는 것도 아니야. 그냥 얘를 끄집어낸다고 생각이 가능합니까?
네. 네.
어, 그러니까 어떻게 보는 거냐면 육 더하기 팔은요.
네.
이 곱하기 삼 더하기 이 곱하기 사죠. 그쵸?
네.
그러면 얘를 공통인 게 뭐야 지금?
공통인 게 이.
그치? 이로 묶어내면 삼 남고 중간에 부호 따라가고 더하기 사 괜찮습니까?
네.
그러면 이, 칠에 십사잖아. 자, 육 더하기 팔 뭐야? 십사. 가능하죠?
네.
그러니까 이제 만약에 그 수학은 항상 이래요. 너가 뭐 예를 들어서 여기서 했을 때 끄집어낼 때 가끔 이런 실수를 했었죠. 이의 제곱 이게 두 개 있지 않냐.
네.
그리고 삼 더하기 사.
네.
그러면 결과가 달라집니다. 사 곱하기 칠, 이십팔.
네.
결과가 달라져요. 이렇게 간단한 거에서부터 조금 어, 빌드업을 쌓아가다 보시면 아, 내가 틀렸구나 하는 거 알 수 있고요. 자, 지금 보시면 남는 게 y고 여기선 빼기 이어가, 이어가 주셔야 되고 x. 괜찮습니까?
네.
근데 여기서 또 실수를 가끔 하는 게 뭐냐. 자, 이렇게 되어 있으면 어, x제곱 더하기 일이 공통이네요. 그쵸?
네.
여기서 남는 거 뭐예요?
남는 거 x
저번 시간에 했습니다. 얘는 이렇게 보는 거야.
남
일 곱하기 x제곱 더하기 일이라고 보시는 겁니다.
네.
그럼 남는 게 뭐야?
일.
그래. 그래서 일 빼기 x 이렇게 써주셔야 되는 거예요.
네.
이해가십니까? 어, 그래서 이런 부분들 좀 조심하셔야 되겠죠. 자, 그러면 이렇게 인수분해가 가능하잖아요.
네.
근데 선생님이 얘기했던 게 뭐냐면 그냥 나는 얘로 인수분해를 한다는 거야. 마이너스 x 세제곱 더하기 y의 x의 제곱 빼기 x 더하기 y.
네.
괜찮습니까? 그럼 이 식은 지금 뭐에 대한 식이라고 볼 수 있죠?
네. 지금 이 식은 x에 대한
그치, x에 대한 식이야. x에 대해서 내림차 순환 식입니다. 그쵸? 이해가십니까?
네.
그러면 조립제법으로 푸는 겁니다. 자, 삼 차가 마이너스 일이죠.
네.
이 차 y죠.
네.
삼 차 마이너스 일이죠.
삼 차 마이너스 일?
아, 일 차, 일 차 마이너스 일이죠.
네.
그 다음에 상수항 y죠.
네.
그러면 이제 이 단원을 배웠다고 한다면 가능하겠지만 우리는 이제 이 단원을 나중에 배우니까요. 마이너스 일 써주시면 마이너스 일 괜찮습니까?
네.
둘이 곱하면 뭐야? 일, y 더하기 일.
일.
둘이 곱하면 마이너스 y 빼기 일. 괜찮습니까?
네.
뭔가 좀 잘못한 것 같은데?
이거 마이너스 아니 아닌가? 그럼 여기 그럼
아우, 잠깐만요. 잠깐만요. 제가 실수했습니다.
에? 왜요? 어디 틀렸?
여기서 실수했습니다. 얘가 되는 건 y입니다.
에?
마이너스 일이면 마이너스 y, 빵, 빵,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y, 빵. 이해가십니까?
음... y가 나, 그 약간 마이너스 y가 왜 나온 거였어요?
응?
아니 그냥 그냥 아니 실수였죠 이건.
어디 어디 어디? 여기?
이거 그냥
아까 이제 그 제가 이제 잘못한 건 뭐냐면 여기 들어가는 수, 이제 너가 이제 조립제법을 어차피 그 이 단원에서 다시 배울 거니까 여기 들어가는 수는 인수인 걸 이제 넣는 거예요. 근데 이제 조립제법을 이제 네, 그래가지고 이제 어, 저희가 이거에 대해서는 다음 시- 다음 시간에 이 단원을 배우게 되면 조금 더 자세하게 알아갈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x 빼기 y에 마이너스 x의 제곱 마이너스 일이 됩니다.
네.
그럼 마이너스 일을 끄집어내면 이렇게 될 거고 이 마이너스 일이 여기로 들어가면 똑같이 y 빼기 x가 이렇게 되겠죠.
네.
이해가십니까?
네.
음. 이런 걸 보고 이제 여러 개의 문자가 포함된 식에서, 그러니까 여기서 하는 말은 뭐야? 핵심, 여기서 하라는 말의 핵심 뭐야? 차수가 낮은 놈으로 내림차순해라.
네.
이해가십니까? 자, 사 번을 조금 건너뛸 겁니다. 건너뛴다는 말은 이제 아예 건너뛴다는 말이 아니라, 아니요, 이 단원을 하기 전에 그냥 가르쳐 드리긴 할 거예요.
이따 이따 한다는.
이미 가르치기도 했고요. 근데 이제 어 지금 삼 번까지 한 내용들을 가지고 문제를 좀 풀어본 다음에 한번 해볼 예정입니다. 자, 그래서 저희는 개념 체크에서 여기 빼고 지금 이 두 개를 풀어야 되거든요. 그럼 이 두 개를 제가 먼저 풀어드리고 노트를 꺼내서 이걸 똑같이 푸시면 됩니다. 이해가십니까?
네.
자, 가겠습니다. 여기서 뭘 치환해야 할 것 같아?
X 더하기 일.
그러면 x의 제곱 빼기 x 빼기 괜찮습니까?
네.
그럼 x 빼기 이, x 더하기 일 이렇게 되겠죠?
네.
그러면 x를 다시 x 더하기 일로 바꿔주시면 x 더하기 일 빼기 이에 x 더하기 일 더하기 일이 되겠죠?
네.
그러면 x 빼기 일에 x 더하기 이 이렇게 인수분해가 가능한 겁니다. 이해가십니까?
다, 잠시만요. 다시 한 번 해주실 수 있나요? 제가 붙여가지고.
X를 x 더하기 일로 바꿔요.
네.
그 다음에 더하기 일 빼기 일, 일 빼기 이.
아, 네, 됐습니다.
네. 자, 얘는 어떻게 하라고 그랬어? 이거 보자마자 또 드는 생각 뭐야?
X 사 차?
이놈 새끼는 뭐였어? 삼 차랑 일 차가 없는 놈이었네?
네.
일 차가 없기 때문에 이거는 x의 제곱 짝수를 그냥 x로 치환하자가 핵심 포인트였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그럼 x 네제곱은 x의 제곱이 될 테니까 x의 제곱 더하기 삼 엑스 빼기 사가 되겠죠.
네.
그러면 x 더하기 사, x 빼기 사, x 빼기 일 이렇게 인수분해가 될 겁니다.
네.
그러면 x를 다시 바꿔주시면 x제곱 더하기 사, x제곱 빼기 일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겠죠.
네.
그러면 x제곱 더하기 사에 x 더하기 일, x 빼기 일이 되겠죠.
네.
이렇게 인수분해가 끝나는 겁니다. 이해가십니까?
네.
그래서 이 흐름이 정확하게 인지가 되셔야 돼요. 이해가십니까? 이걸 딱 봤을 때 아, 이거 삼 차랑 일 차가 없네?
아,
그래서 x제곱을 x로 치환해보자. 이게 되셔야 됩니다. 뭐 계속 똑같이 풀 겁니다. 그러니까 노트 풀어놓은 꼬라지 봤는데 만약에 이거랑 비슷하지 않다 그러면 혼나요. 자, 보겠습니다. y에 대하여 내림차순으로 정리하여 인수분해하여라. 이거 뭐예요? 자, 삼 번이고요.
Y로 묶어라.
지금 보시면 이게 이 번이었고 이게 일 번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배운 게 세 개예요. 자, 세 개를 지금 이, 이 삼 번을 풀기 전에 좀 정리를 해볼게요. 첫 번째는 뭐냐면 공통인 부분으로 묶으라는 겁니다. 공통으로 치환. 이해가십니까?
네.
두 번째는 뭐냐면 이 꼴 있죠? 네제곱 그 사 차 사 차 항, 삼 차 항, 아니 사 차 항, 이 차 항, 상수 이렇게 있는 꼴.
네.
이때 어 삼 차랑 일 차 항이 없네? 그럼 뭐 해야 돼? 그러면 이 차식 x의 제곱을 x로 치환해라 라는 뜻이 되는 겁니다. 이해가십니까? 삼 번이 뭐냐면 이제 여러 개의 문자, 여러 개의 문자가 있을 때 가장 차수가 낮은 놈으로 내림차순해라라는 겁니다.
네. 네.
지금 보시면 여기서 y에 대해서 내림차순하라는 이유가 뭐냐면 얘 몇 차야? x가.
이 차, 삼 차.
얘 x 뭐야? 오케이, x 지금 현재 제일 높은 게 삼 차야, 그치?
네.
z 몇 차야?
이 차.
그치? 그럼 y는 지금 보면은 일 차 이상이 없지?
네.
그래서 차, 차수가 가장 낮은 놈으로 내림차순하라고 하는 거야. 이, 이해가니?
네.
이 문제는 그러니까 솔직히 말하면 이 일 번 문제? 아 그냥 그 똑같 사실 그냥 위에 대충 보고 뺏기면 돼. 근데 이 번 문제는 문제점이 뭐냐면 y에 대하여 내림차순하라고 되어 있잖아. 그럼 학생들은 그냥 시킨 대로 한단 말이다.
네. 네.
시킨 대로 해. 근데 왜 y에 대해서 내림차순을 해야 되는지 몰라.
네.
왜 위에 걸 대충 읽어보고 문제를 푸니까. 근데 넌 이제 알아야 되는 거지. 여러 개 문자가 나왔을 때 가장 차수가 낮은 놈으로 내림차순을 해야 된다는 거야.
네.
이해가니? y로, y에 대해서 묶었어. 자, 지금 y 두 개 있지.
네.
그치? 그럼 y로 묶으면 x의 제곱 더하기 z야. 맞니?
네.
그럼 여기 이제 마이너스 x 세제곱 z랑 마이너스 x 제곱 z를 해야 되는데 공통인 부분이 어디야?
공통의 부분이 X, 아 Z.
어?
Z 아닌.
x도 있잖아. 그럼 엑스제트지.
네. X, Z.
이게 안 보이면 죽어. 그냥 혼나.
네.
그리고 마이너스 엑스제트라고 해주는 게 제일 좋죠.
네.
그러면 x제곱 더하기 z가 되겠죠. 이해가십니까?
네.
그러면 공통인 부분이 뭐예요?
Y랑 아니라 네. X제곱 더하기 Z.
잘했다. 그럼 어떻게 써야 되겠어?
Y 아니라 XZ X제곱 더하기 Z 더하기 괄호치고 더 Y 마이너스 XZ.
이거 먼저 써야지. 그치? x의 제곱. 어. 괄호 쳐야지. 지금 인수분 묶였으니까. 그치? 이렇게 쓰는 겁니다. 이해가십니까?
네.
네, 여기까지 해서 일단 개념 설명 마칠 거고요. 노트 꺼내서 풀고 쉬도록 하겠습니다.